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뜻을 움직이는 기도입니다. 기도를 평소에 안 하던 사람들도 다급해서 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기도하자고 소리칠 때가 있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는 것처럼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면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나 모든 기도가 동일하게 응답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차이를 두고 야, 누구는 기도빨이 정말 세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사실 결과만 두고 봤을 때 정말로 누군가의 기도는 기도가 더 잘 응답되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있고 반면에 응답하지 않는 기도도 있어요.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 정말로 누구의 기도빨이 더 센 것인가? 저는 오늘의 말씀 속에서 답을 함께 구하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도빨이 센 사람이 있다기보다는 기도하는 자세부터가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시드기야 왕이 마음이 많이 다급해졌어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남유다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북으로부터 군대가 일어나서 남유다를 칠 것이다. 항상 예언을 했잖아요. 근데 시드기야 왕 때에 정말로 바벨론이 곧 쳐들어오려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 모습이, 그 정치적인 판세가, 외교적인 판세가 시드기야 왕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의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야, 심판이 정말로 있겠구나. 바벨론 왕이 정말로 우리를 치겠구나. 그래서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께 다급하게 요청을 합니다. 근데 그 요청이 완전히 거절이 돼요. 왜 거절되는가? 첫 번째, 믿음이 있는 기도라야 능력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한번 일 절을 읽어드릴 테니 봐보세요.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홀과, 여기서 바스홀은 어제 본문에서 예레미야를 때렸던 바스홀과 다른 사람입니다. 제사장 마아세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자, 이 말씀 보면 시드기야가 다급하니까 이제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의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가 빠졌어요.
시드기야는 누구를 통해서 기도를 해달라고 보내기는 하는데 시드기야 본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손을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누군가에게 기도에 도움을 하는데 정작 자기 마음 중심 가운데 기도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은요, 누군가가 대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요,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구원은요, 나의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대신하는 믿음으로 될 수 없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있다면, 그리고 정말 그렇게 간절하다면 시드기야가 직접 나와서 기도하고 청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유다 역사를 보면요, 시드기야보다 한 일이백 년 빨리 왕이었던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히스기야 왕. 죽을 위기에 놓였을 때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왕. 이 히스기야 왕은요, 역사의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아요. 근데 히스기야 왕도 시드기야와 같은 나라적 위기 상태에 빠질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바벨론이 아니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히스기야가 그때 기도를 해요. 자기 믿음을 들여 기도합니다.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회개를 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우리나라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두, 직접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요. 앗수르 군대가 유다를 넘보지 못합니다. 이처럼요, 기도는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당사자가 믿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저에게도 종종 누군가가 기도를 해주세요. 기도 부탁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받을 때, 부탁을 받을 때가 있어요. 물론 함께 기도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는 거 축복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이 나는 기도할 마음이 없는데 다른 누군가가 열심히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안일한 마음이라면은 그것은 기도가 아니라 요행을 바라는 것뿐입니다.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시드기야가 혹시 하죠. 혹시.
사실 이 혹시라는 말은요, 요엘 선지자도 믿음으로 쓴 말이에요. 근데 요엘 선지자는 어떤 마음으로 썼냐면요, 하나님의 주권을 가장 우선시 두면서 나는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주권이 있으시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면 제 기도가 응답되게 해주세요. 요엘은 이렇게 겸손하게 썼어요. 근데 시드기야의 이 혹시는 무엇입니까? 팔짱을 딱 끼고, 팔짱을 끼고 혹시 하나님이 살아있어서 정말로 이 기도 응답하시면은 기적이 일어날까 한번 보자라는 믿음이 반신반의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여야 능력 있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의 짐을 가장 먼저 우리 스스로 져야 합니다. 누구에게 떠맡기기 이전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그 믿음 가운데 내 중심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이렇게 기도한다면 우리의 기도 또한 우리의 기도 또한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와 같이 쓰임받는 기도, 역사의 통로가 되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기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요, 유다 왕국이 살 수 있는 길과 죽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셔요. 근데 그 살 수 있는 길과 죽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시는데 성경을 보니까 내용이 조금 갑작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우리 한번 십이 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참 이 표현이, 이 부분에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왜 어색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드기야한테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다윗 왕조의 후손들에게 살 길을 말씀하시는데, 살 길을 말씀하실 거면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야 되는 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갑자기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라고 해요. 탈취당한 자를 사람을 도와주고 압제당하는 사람 그리고 착취당하는 사람을 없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왜 갑자기 어떤 맥락에서 이렇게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까? 이런 궁금증이 들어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는 유다가 망해가는 과정을 복귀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유다가 먼저 하나님을 떠났죠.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 우상을 갖고 들어왔어요. 근데 우상을 갖고 들어오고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 삶이 문란해지고, 그러는 와중에 권력자들은 점점 이기주의가 되고, 그리고 그러한 사회적 간극이 극에 치달아서 사회적 약자들이 착취를 당하게 됩니다. 아주 들들 볶이게 돼요. 근데 이 모든 눈에 보이는 사회의 현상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죠? 하나님과 유다의 관계가 망가지는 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럼 이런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사회적 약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보라, 사회적 정의로 돌보라 이렇게 하는 것은 단순히 사회의 복지를 신경 쓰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던 유다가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입술의 회개뿐만 아니라 눈물의 회개뿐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하나님 눈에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결과로 이뤄진 사회가 망가진 곳, 아픔을 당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삶의 태도에서부터 일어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기도에 마찬가지로 대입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감찰하셔요. 우리 마음만 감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돌보셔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라면은 하나님께 구하는 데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제 삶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은 이 새로운 삶을 원하는 제가 여전히 옛 생활을 고집하면서 옛 생활의 쳇바퀴 속에 있으면서 새로운 삶을 기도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 꿈을 이루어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여전히 나는 나태하고 무력하게 생활을 지속한다면 꿈을 이루어 달라는 기도는 다 거짓부렁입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면 기도하는 방향대로 삶을 바꿔야 돼요. 그리고 그 방향을 달리기 위해서 나의 최선을 드려야 돼요. 합당한 열매를 가져야 돼요. 그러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겁니다. 기도만 하면 안 됩니다. 기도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말씀대로 개혁할 줄 알아야 합니다. 혹자가 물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신이신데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사람이 한두 명만 있는 게 아니라 수억 명이 이 지구상에 있을 텐데, 세상에 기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의 작은 소리도 하나님이 다 응답하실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작은 기도를 듣고 바꾸실 수도 있을까? 그렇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변덕을 부리시는 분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영원 전부터 창세 전부터 정하신 계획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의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서 예정하신 뜻을 이루기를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정하신 섭리 안에서 우리가 기도의 일꾼으로, 기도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한 기도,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삶 너무나도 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사용하시기 때문이에요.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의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백성의 응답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지 사망의 길로 인도하실지 하나님께서 보시겠다라는 것이죠. 항복하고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주주시여, 우리의 기도를 듣고 흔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듣고 마음을 돌이키실 수도 있으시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위대한 기도가 있어요. 모세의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있어요. 히스기야의 병을 고치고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하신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기도 또한 이와 같은 역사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가? 내가 직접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가? 두 번째로, 나는 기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가? 이 두 가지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에 우리 기도는 형식적인 입술만의 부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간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입술과 우리의 진심을 당한 마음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십니다. 아니요, 오히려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바라는 일임을 기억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믿음의 기도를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